저희 집 견사에 아주 우수한 모견 백선이입니다. 백선이. 체형과 두상, 모질, 모량, 두상의 표현, 느긋한 성품까지 한 몸에 갖추고 있는 아주 우수한 암캐입니다. 네. 이놈이 지금 발정을 시작한 것 같아요. 보통 발정이 오고 11일에서 15일 사이가 배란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되면은 수캐들이 많이 흥분을 하고 적극적인 구애를 하면서 수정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우리 백선이가, 잘생긴 백선이가 발정이 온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제가 이래 뒤를 확인해 봤을 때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진돌이나 우리 수탄이가 굉장히 뒤를 핥고 백선이도 어느 정도 암캐로서 그런 표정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백선이 아주 귀한 개입니다. 체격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계획을 우리 흑철이하고 수정을 시킬 계획으로 있습니다. 흑철이는 제가 흑구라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 강화노랭이 5대 손으로서 그 노랭이 기질을 거의 많이 갖고 있는 수캐입니다. 예, 생긴 두상의 흐름도 좋고 안광, 안기, 안색 기가 막힌 개이기 때문에 이 백선이와 흑철이의 두 마리의 장점이 한 몸에 나타나는 그런 강아지를 찾는 것이 저의 번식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흑철이와 백선이를 신방을 수정해서 강아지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 4마리나 5마리. 그래야 그 장점을 한 몸에 가지고 태어나는 종자견을 암캐나 수캐나 고르는 것이 현재 저의 목표거든요. 그런 개가 나온다면 이 백선이 자견은 뭐 대단한 역할을 할 겁니다. 성품은 흑철이 성품 같고 생긴 것도 흑철이 성품 닮은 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암캐가 좋아야 하거든요. 암캐가 좋지 않으면 그 정도 2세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 백선이에요. 예, 성품도 아주 좋아요. 제가 보니까 아직은 피가 나네요. 지금 제가 보니까 정말 초기인 것 같아요. 근데 요 옆에 피가 납니다. 저도 숙회가 사랑 행위를 하려 그래서 어떤가 했더니 직접 보니까 직접 피가 그게 첫피 같습니다. 첫피가 나는 거는 이래 발견하면 이제 한 열흘 동안은 제가 잘 가둬놓고 다른 개들이 넘보지 못하게 해놔놓고 딱 원하는 개와 석치료 신방을 차리게 하면 좋은 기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체형 한번 보세요. 좋습니다. 예. 예. 백선이가 사람한테 콜도 잘 되고요. 예. 예. 이 모량 한번 보십시오. 이 모량이 이렇게 길어야 좋거든요. 이렇게 너무 짧은 듯한 것보다는 이렇게 긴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좋은 체형을 가지고 있고 이런 두상의 흐름이 좋은 이런 개를 잘 또 이세를 만든다면 더 좋은 거. 제가 그 개를 번식시키는 궁극적인 목표는 노랭이 같은 개를 작출하는 겁니다. 노랭이 같은 개. 제가 흑구 우리 집의 모든 개의 기초견으로 삼은 것이 흑구 독불이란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독불이TV라고 하는데, 그 독불이가 노랭이가 늙어서 거의 늙어서 죽을 때 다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낳은 새끼가 독불이에요. 그 독불이 견주가 전라도에 있거든요. 지금은 서울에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그분이 노랭이를 마지막으로 사가가서 남원에서 노랭이와 각시라는 흑구를 교배를 시켜서 흑구 독불이가 작출이 되었습니다. 그 흑구 독불이를 가지고 제가 번식시켜 왔는데, 제가 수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흑구가 좋아서 독불이를 갖고 온 것이 아니라 노랭이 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독불이를 가지고 왔다 이렇게 고요. 그 독불이를 기초견을 해서 경기도나 서울 어디로 다니면서 계통 번식을 시키기 위해서 노랭이 혈, 그때는 노랭이 손녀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손녀도 데리고 오고 노랭이 딸도 데리고 오고 말도 못합니다. 엄청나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흑철이나 진도리 같은 게가 작출이 됐거든요. 그냥 전혀 다른 개에다가 한번 노랭이 씨를 탁 넣는 데서 그런 개가 나온 건 아닙니다, 여러분. 계통 번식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백선이를 잘 케어해서 좋은 이세를 만들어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백선이, 예, 오늘 또 좋은 모견 백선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